세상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다. 단지 불필요한 쓰레기를 버리라. 그대는 불필요한 것을 너무도 탐내왔다. 그리고 그것이 진정으로 필요한 것인지에 대해 명상하지 않는다. 그대의 수집품이 어떤 도움을 주겠는가? 그 물건들이 그대를 더 행복하게 하는가? 그것들을 탐내기 전에 세 번만 생각해보라. 그러면 그대는 깜짝 놀랄 것이다. 그대에게 100개의 욕망이 있다면 그 중에 99개는 전혀 쓸모없는 것이다. 그들은 단지 그대를 몰두시킬 뿐이다. 그것이 그들의 유일한 기능이다. 그대는 너무도 오랜 동안 이러한 불필요한 욕망들로 인해 평생을 낭비하고 파산 상태로 죽을 것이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주의 깊음을 잘 보존한다. 그것이 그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다.
무엇을 하든 그는 완전히 깨어있는 의식으로 한다. 그런데 그대는 모든 일을 거의 기계적으로 한다. 그대는 자동화 프로그램에서 벗어나야 한다. 그것이 바로 명상이 하는 일이다.